자, 얼마가 나온지 여러분 한번 계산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좀 넓게 넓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좀 크게 해야지 좀 계산하기 편하거든요. 창 잘 보이나 여러분? 이렇게 해놓으면 잘 보이나 이렇게? 자, 배지 다크한데 배지 붉은 복면, 배지 그레이 선글라스, 크로스백, 아이스링 대충 이런 거, 크로스백만 칠게요. 3,000원 정도 하고요. 양삭천 4,000원, 민둥문화 노트북 5,000원, 그냥 대충 해볼게요. 대충. 대형문화북 6,000원, 톡톡 11,000원, 레게말 1,000원, 키리 1,000원, 13,000원, 수박배지바 1,000원, 14,000원, 15,000원. 야, 이렇게 언제 다 계산하냐, 쟤들. 17,000원, 19,000원, 20,000원. 아이돌 얼굴, 럭다 아이돌 얼굴 좀 비싸거든요. 23,000원, 24,000원, 버럭표 6,000원, 30,000원, 31,000원. 나머지 그냥 다 합쳐서 그냥 3,000원 잡읍시다. 그냥 34,000원. 없고 없고, 템이 없는 것도 있어가지고 34,000원에 35,000원 가해멀. 이 나머지 그냥 합쳐 1,000원, 36,000원. 선풍기 5,000원 잡을게요. 41,000원, 초키베 3,000원, 드라고닉까지 그냥 3,000원, 44,000원. 네, 언제 계산해 이거? 큰일났어 여러분. 4. 지금 여기까지가 44,000원. 이거 지금 언제 다 해? 큰일났다. 잠깐만요 여러분. 좀 더 크게 해야겠다. <laughs> 잘 보이죠? 그래 이렇게 크게 해도 44,000원 나왔고요. 야구잠바 2,000원, 교조 500원, 금멀까지 1,000원, 3,000원, 4,000원, 10,000원, 총 10,000원이라는 거예요. 이 나머지 합쳐서 10,500원, 지브라 5,500원 잡고 16,000원. 지금 60만원째, 60만원 나왔습니다. 그만할까? <laughs> 얼마나 나온지 못 셀 것 같은데요, 여러분. 자신이 없어요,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 이거 다 해. 와, 100만원 나오네요, 100만원. <laughs> 이거 진짜 이것도 컨텐츠를 잡고 하루에 100만원씩만 딱 해야 될 것 같은데. 100만원 되면 이제 끄고, 녹화 끄고. <laughs> 정장해놓고. 야, 못하겠다, 이거. 진짜 이거 못하겠다. 이거 녹화 안 할게, 그냥. 저장 안 하면 해야지, 저장 안 하면. 저장 안 하면. 녹화 그냥 버릴게요.